안녕하세요, 나무쌤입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학점은행제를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알아보려고 하는 분들일 거라 생각합니다. 학점은행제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확하게 이 제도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하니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온라인 국가평생교육 제도인데요. 이 제도를 통해 일정 학점을 이수하면 학위를 받으실 수 있어서 편입이나 대학원 진학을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성적 개선이나 학력 개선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학점은행제를 시작하기 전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꼭 알아두셔야 하는 사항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점은행제는 기본적으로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서의 수업 과목을 이수해서 학점을 채울 수 있습니다. 교육부에서 정해놓은 일정 학점 이상을 이수하시게 되면 2년제 혹은 4년제 학위를 취득하실 수 있는 거죠. 수업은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어서 일을 하시면서 학력 개선 또는 편입, 자격증 취득 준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학기마다 자신에게 필요한 과목들을 신청해서 한 학기인 3개월 반 동안 그 과목들을 듣게 될 텐데 여기서 알고 계셔야 하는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연간 이수 제한인데요. 연간 이수 제한이란 한 학기 혹은 1년에 들을 수 있는 과목의 개수를 교육부에서 정해놓은 것이고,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한 학기엔 최대 8과목, 1년엔 최대 14과목까지 이수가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시작 전에 무조건 확인을 하시고 계획을 세워주셔야 합니다. 그럼 이제 학위를 취득할 때 받는 점수가 어떻게 산출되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학점은행제도 일반 대학처럼 만점 기준 4.5점으로 나오고 있고, 이러한 점수는 출석을 포함한 과제, 시험 등으로 매겨지고 있습니다. 한 학기 동안 듣게 될 과목들을 수강 신청하면 일주일 중 하루, 같은 요일마다 과목별로 강의가 하나씩 올라오게 됩니다. 강의는 컴퓨터나 휴대폰으로 수강 신청이 가능하고 올라온 날부터 2주 안에만 시청해 주시면 출석이 인정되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바쁜 분들도 충분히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 이어서 바로 이 제도의 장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바로 온라인 수업 이외에도 학점을 채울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은데요. 자격증, 전적대 활용, 독학사 시험 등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. 일반 대학교 수업처럼 학년별로 나누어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필요한 점수만 채우면 바로 졸업이 되는 학점제로 운영되고 있어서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로 학점을 채우게 된다면 시간도 아낄 수 있는 것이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이렇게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어서 학점을 이수하고 그 학점들을 모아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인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설명해봤습니다. 이제 막 준비를 하려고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참고해 주시고, 저는 학점은행제와 관련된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학습 멘토 나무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